2D 스케치 들어가서 XY plane을 합니다. 자, 아까는 원으로 그렸는데 사각형으로 다시 한번 그려도 돼요. 한 바퀴 돌린다. 자, 사각형으로 대충, 사각형으로 대충. 자, 크기 구속을 합니다. 크기 구속이, 자, 여기를 중심선으로 바꾸고 치수를, 자, 이 선하고 이 선이 지름이 30, 이 선하고 이 선이 지름이 18. 자, 얘네 크기가 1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6. 자, 요런 형상이다. <coughs> 자, 이거를 스케치 마무리해서 회전으로 돌려도 회전체 만들 수 있다. 그쵸? 자, 축은 가운데 축. 자, 이런 회전 형상입니다. 그 다음에 윗면을 잡아서 새 스케치가 지름이 10으로 원이 뚫렸어요. 전체로. 자, 요런 형상이다. 자, 그 다음에 노치 부분을 하는 거를 보니까 R이 8.5고 C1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대요. 자, 그럼 C1하고 그걸 찾아주면 되는데 아까는 이제 선을 그었는데, 자, 윗면 잡아서 새 스케치 원점을 기준으로 11.5짜리 원을 그려주셔도 됩니다. 근데 요거는 반이니까 11.5 그리실 때 지름으로 바꿔도 되고요. 그려놓고 다시 변경을 해도 됩니다. 원을 중심에서 잡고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면 반지름으로 그릴 건지 지름으로 그릴 건지 나오죠. 그쵸? 지금은 반지름으로 그린다. 그러면 11.5로 반지름이 11.5인 원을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려주셔도 돼요. 형상 투영이 나는 별로다 그러면 선을 여기 하나 직선 하나 그리고 원을 이 선에 접하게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야 이 위치는 바뀌지 않고 원이 구속 조건에 맞춰서 이 원에 이 선이 이렇게 붙습니다. 붙었죠? 구속 조건에 치수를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R 값이 R 값이. 자, 치수는 지름이랑 반지름 중에 지금은 지름이 좀 많이 나오니까 자, 반지름으로 바뀌어놓고 8.5로 이렇게 해주시면 8.5짜리 반지름 원이 11.5 떨어진 거리에 이렇게 접해 주시면 자, 여기서 스케치 마무리를 할게요. 자, 돌출로 이 형상이 거리 전체만큼 빠진 형상이 지금 노치가 들어가는 부분. 똑같이 다시 윗면을 잡고 새 스케치 원을 동일하게 또 그려줍니다. 반지름이 11.5인 원. 그러면 여기 어차피 맞닿겠죠? 형상 투영을 요것도 하고, 요건 좀 이따 할게요. 선을 이제 하나 그릴 건데, 자, 원점에서 거리는 얼만지 모르니까 그냥 탭키를 눌러서 각도로 가고, 그 각도에 지금 각도값이 여기 보시면 50도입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각도선 오죠? 50도. 길이는 얼만지 모르고 그냥 50도인 선을 대략 그려줍니다. 길이 한 30 할까요? 30. 30에 50도인 선을 하나 그려서 선을 그려주고, 선이 있어야 원이 이 선상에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선에서 길이값, 임의의 값으로 주고 구속을 먼저 시키고 이 원에 작은 원이 붙게끔 해주고 구속 조건의 치수를 꺼내서, 자, 이 원의 크기가 아까 R이 8.5, 반지름이 8.5다, 그쵸? 8.5면 쟤는 지금 지름이다, 그쵸? 그럼 8.5 곱하기 2를 여기다 바로 쓰셔도 돼요. 자, 그래서 17인 원이 나왔습니다. 얘랑 똑같은 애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지워야 되는 애는, 자, 요렇게 생긴 형상. 자, 그러면 지워야 되니까 바깥쪽 선 형상 투영을 하고, 형상 투영. 여기도 형상 투영. 형상 투영을 했으니까 링크를 끊어서 지워, 그 형상 투영을 편집선으로 바꿔주고 X 누르고 지웁니다. 다. 자, 얘는 그냥 구성선으로 바꿔주고요. 자, X 누르고 불필요한 선, 요 선 다 그냥 통째로 지우면 되겠다. 요쪽에 바깥쪽만. 자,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자, 남겨져 있죠? 자, 이거를 스케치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자, L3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없애면 됩니다. 그러면은 남겨져야 되는 값이 L3이 4기 때문에 스케치 마무리 후에 돌출을 차집합 6으로 빼주시면 된다.
자, 아까 각도 1.5에 각도 30 모따기입니다. 모따기로 두 번째 옵션에 끝에 면, 그 다음에 모따기 선 선택해서 1.5에 30도 따주고, 그 다음에 아까 안 하고 넘어간 게 L, 요 안쪽에도 보시면 R이 있어요. R이 2다, 그쵸? 2. 그러면 못깎기로 요 안쪽에 못깎기는 2로 이렇게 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모따기로 이 바깥쪽에는 별다른 게 없지만 모따기로 바깥쪽 모서리 첫 번째 옵션으로 여기 부분은 모따기 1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들어가는 입구 따줬고 밖에도 땄고 안으로 들어가는 선도 땄습니다. 다. 자, XY plane을 잡고 새 스케치 F7 단면 투영으로 형상 투영을 합니다. 자, 요선, 요선. 조금 더 쉽게 한번 원을 바로 그리면 되겠다. 그쵸? 여기 원을 이 지점에 바로 꼭지점 끝에다가 딱 대고 지름이 1인, 그러니까 반지름이 1인 형상을 그리고 선으로 어차피 다 꺼내줘야 되니까 여기서 1만큼 가고 각도는 길이는 한 3mm 정도, 각도가 이제 이 왼쪽에서 시작되니까 150도만큼 가야 여기 30도만큼 되겠죠? 자, 요런 형상입니다. X 눌러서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3mm는 어차피 필요 없는 치수여서 이렇게 지우고 선으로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그릴게요. 여기 꼭지점, 중간점, 중간점, 끝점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을 회전, 여기 있죠? 축은 가운데 관통하는 축 X축 하나 선택 차집합으로 없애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생긴 형상 2D 스케치에 X, Z 평면이나 XY 평면 하나 하시고 F7 눌러서 단면 투영하시고 형상 투영으로 2선, 2선 원을 중심에다 대고 지름, 반지름 1, 선을 4분점에서 1, 거리는 여기 선에 딱 맞춰서 하나 그어주시고 치수를 이 선과 이 선의 각도가 30도로 구속을 주시고, 자, 선으로 그냥 그릴게요. 선으로 4분점에서 여기, 중심에서 여기 끝. 자, X 눌러서 다 지웁니다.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자, 요런 형상, 지금 이런 원하고 다각형이 섞인 이 형상을 스케치 마무리로 회전에 차집합, 축은 가운데 있는 중심축 선택해서 차집합으로 이렇게 빼내주시면 됩니다.